초대교회 공동체는 성령 충만한 환상적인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나의 필요로 여기고 바나바처럼 밭을 팔아서 교회 공동기금으로 헌금하는 그런 귀한 일들이 일어났죠. 그런데 이렇게 선한 사역 가운데도 돈과 관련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이 발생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한 가지 처음으로 깨달아야 될 것은요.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요, 이런 크고 작은 갈등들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갈등과 문제 생기는 것 자체를 큰일 난 것처럼 터부시하며 펄쩍펄쩍 뛰고만 있을 게 아니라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리는 더 큰 에너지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죠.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부흥의 비결은 결코 위기 자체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위기를 성경적으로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자 위기 이후에 오히려 폭발적 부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중의 비웃음이라는 위기는 건전한 설교로 대처했어요. 협박이라는 위기는 담대함을 구하는 기도로 맞섰어요. 위선이라는 위기는 단호한 도덕성으로 극복했어요. 우리는 오늘 본문 초대교회 문제 해결 과정을 목도하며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갈등 관계에 있을 때 어떻게 지혜롭게 이것을 해결하느냐, 그것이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줘요. 첫째는 문제만 보지 말고 문제 해결 이후에 열매들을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문제의 책임을 논하는 데만 힘을 낭비하는 게 아니라 해결 방법에 에너지를 집중해야 돼요. 지금 우리 삶과 가정과 공동체 안에 도사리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만 보지 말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과거로 회귀해서 문제의 원인만을 탓하지 말고 문제 해결 이후 부어질 축복과 성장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면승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문제가 생길수록 말씀과 기도의 기본기로 돌아가야 돼요. 이천이십일 년 여전히 우리의 신앙이 고공비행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의 두 날개가 강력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이 예전 같지 않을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기본기 또한 말씀과 기도의 두 날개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세상보다 근사한 교회의 문제 해결 방식이 전도의 접촉점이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파, 헬라파, 자기 편의 유익에만 함몰되지 않고 남을 배려하며 지혜롭게 문제 해결을 하자 교회에는 큰 유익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 있죠. 어떤 공동체든 사람이 많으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문제를 세상과는 다른 세속화되지 않은 거룩한 방법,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할 때 오히려 그 문제의 해결 과정이 전도의 도구가 됩니다. 특히 물질에 대한 권한보다 주님과 교회 공동체의 덕을 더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세상에 거룩한 충격을 주게 됩니다. 세상과는 다른 재물에 대한 태도로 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거룩한 충격을 주며 우리의 작은 사랑이 전도의 귀한 접촉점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